오늘은 새로운 기괴한 실험 챕터 일 요플레 아이스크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원래 이렇게 막이 있었는데 먹어봤으면 죄송합니다. 한번 요, 요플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먹어보면 맛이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 해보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이게 새로운 혁신이에요. 이게 요구르트 아이스크림도 제가 먹어봤는데 손이 안 들어가요. <laughs> 결국 못 먹었어요. 근데 이 요플레 아이스크림이 좀 맛이 이상해요. 뭔가 아이스크림 단맛이 나고 하는데 이건 좀 맛이 이상하네요. 근데 뭐 맛있긴 맛있네요. 그래서 요 아이스, 요플레 아이스크림 먹어볼 건데 지금 요플레 아이스크림을 블루베리도 들어가 있네요. 근데 당연히 뭐 요플레는 다 그런 게 들어가 있죠, 그쵸? 근데 아! 그래서 이제 이 요플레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초점이 안 맞네. 초점 좀 맞출게요. 이거는 아, 이거 뭐야? 아! 이거를 이제 이거 이거 네 맞죠? 이거 이거 이거를 한번 깊숙이 파가지고 짠! 오, 아, 이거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오, 고지전 영어인데 이거 동생이 말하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요거 이제 여기 이게 딸기가 들어갔죠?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은 맛있게 요플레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그럼 이만. 요!